얘기를 하자면 너무 길다, 너무 길어. 아, 구름 과자가 달다.
<laughs> 어, 언니.
아!
언니 왜 좀 안 보이셨어요?
민영아! 민영아, 잘 있었어? 아, 우리 민영이, 야, 좀 스타일이 좀 좋아졌는데, 역시 좀 우리 집에서 좀 일을 하고 보니까 좀 스타일이 괜찮아졌다, 우리 민영이.
<laughs> <laughs>
민영아, 언니 안 보고 싶었어?
언니 보고 싶었죠?
보고 싶었지.
<laughs>
언니도 존나게 보고 싶었어, 우리 민영이.
<laughs>
아, 민영아. 얘기를 하자면 너무 길다, 너무 길어. 아, 구름 과자가 달다. 구름 과자가 달아, 달아.
<laughs> 언니 대체 어디 갔다가 이제 오신 거예요?
언니, 오늘 출소했어.
어? <laughs>
언니, 빵 좀 갔다 왔어. 어떻게 보니까 또 그렇게 됐어.
아니.
뭐 살다 보면 깜빵도 갈 수 있고, 파출소도 가고, 어떻게 그냥 원리 원칙대로만 살아. 뭐 빨간 존도 한번 또 가고, 사람 안 죽이고, 나쁜 짓 안 하면 됐지. 언니도 억울하게 들어갔어, 억울하게. 그래서 언니 오늘 출소해가지고 바로 왔어, 매장.
음.
이거 매장 꼬라지가 이게 뭐야. 민영아, 언니의 손길이 안다니까. 개판이다. 너무 개판이야. 어?
<laughs> 아니, 언니 깜빵에는 왜 들어가신 거예요?
<laughs> 아, 얘기하면 이제 사연이 긴데, 저기 언니 단골들한테 얘기했어, 안 했어? 안 언니 잠깐 아파서 병원 갔다고 얘기했지?
아, 네.
언니랑 입 잘 맞춰야 돼. 언니 깜빵 갔다는 얘기 단골들한테 하지 마.
<laughs>
그 색안경 끼고 딱 보는 애들이 있어. 어?
음.
아, 나 그날 진짜 지금 4개월 됐지?
네.
언니 4개월 실형 살았잖아. 존나 놀랬어.
<laughs>
언니 이미테이션 걸렸잖아. 언니 저번에 그 롤렉스 팔아가지고 언니 이미 걸려가지고 언니들 500만 원이랑 또 1000만 원 벌금 냈다고 얘기 내가 해줬지.
네.
내가 이제 그게 경고가 한 3번인가 때려야 되는데 언니가 이번에 걸리면 깜빵 바로 가는 거였어. 근데 언니 이번에 프라다, 페라가모, 구찌 그 깡패 새끼들한테 내가 그것 좀 팔아보겠다고 구찌 프라다 존나 갖고 왔다 그거 딱 걸린 거 아니야.
음. 음.
재수가 없을라니까 진짜.
<laughs>
아, 언니도 갑작스럽게 갔어. 이렇게 정리도 못하고 언니 그냥 바로 깜빵 갔잖아.
<laughs>
인사도 못하고. 언니 깜빵 갔다고 했더니 뭐 갑자기 전화 끊더라.
<laughs>
어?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좀 뭐 좀 보내달라고 하려고 전화했더니 그냥 전화를 끊어.
아니, 언니 손님 보고 있었어요. <laughs> <laughs>
아이씨, 존나 프로페셔널하네. 아이씨. 아, 오케이. 언니가 이제 밤에는 옷도 팔지만 밤에는 이제 여기 깡패 애들 또 언니가 또 약간 뒤도 좀 봐줘. 스타일링을 좀 봐준단 말이야. 깡패 스타일링을.
음.
그럼 이제 걔네들 이제 신발, 구찌, 이렇게 페라가모 이런 것도 이렇게 화인을 불에 달고 가스불에.
음.
그리고 이제 아크릴 판에다가 딱 원단 대가지고 딱 화인을 딱 찔러. 그러면 거기 페라가모, 구찌 이런 거 딱 찍어주거든 언니가.
음.
걔네 일수 가방 있지. 근데 그 일수 가방에도 구찌 프라다 다 찍어주고 걔네 혁띠에다가도 프라다 구찌 다 찍어주고 걔네 신발에다가 막 바닥 창까지 다 찍어줬어 내가.
음. <laughs>
밀리오레는 민영아 잘 알고 있어야 돼. 밀리오레는 단속이 딱 뜨잖아. 그럼 서태지의 난 알아요 노래 딱 나와. 난 알아요 하는 순간 언니 그때 비싼 거 담배 피다가 존나 뛰어와가지고 존나 페라가모 구찌 막 존나 담았는데 어?
음.
씨발 그 딱 걸렸잖아.
아.
민정이도 이거 혹시 이미 있으면 잘 숨겨. 어? 된다 진짜.
<laughs>
밀리오레는 서태지 난 알아요. 그리고 이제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. 그거 노래 두 개 나오면 단속 떴다는 얘기야. 이미 잘 숨겨. 근데 언니가 딱 머리 자른 거 보이지 지금?
네. 네.
언니 이제 새삼이야. 언니 이제 다단계도 끊었고 언니 이미도 끊었어. 언니 이제 진솔하게 살 거야.
음. <laughs>
언니 이제 양아치같이 막 이미 팔고 막 이제 안 해. 나 이제 깜빵 이제 끊었어 언니. 민영아 아까 언니 두부 사오라 그랬는데 두부 사왔어?
아, 네. 언니 사왔어요.
아 갖고 와봐.
네.
언니 새삼으로 지금 사는 거야. 아씨, 자꾸 흘러내려.
언니 여기요.
민영아!
<laughs>
민영아. 아, 시장 가서 내가 저기 500원짜리 사오라고 했는데 이거 팩에 든 거 비싼 거 아니야?
아, 아니 언니 제 돈으로 사서 <laughs> 괜찮아요.
내 돈으로.
<laughs>
뜨끈뜨끈한 거 시장 그것도 맛있어. 어머 이거 뭐야?
아.
어우 야 이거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. 이제 두부 먹고 새삼 사는 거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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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잠깐만. 물이 왜 존나 많아. 민영아 언니 이제 새롭게 새삼을 딱 받아들여. 어?
네.
언니 이제 깜빡이야 절규야.
<laughs>
아. <laughs> 너도 한 입 할래?
아니요, 괜찮아요, 언니.
두부가 맛있다.
음.
고단백이야.
<laughs>
민영아, 상철이 오빠가 너 4개월치 월급 65만 원씩 내번 줬지?
네. 네, 줬어요.
줬어?
<laughs>
돈 좀 모았어?
어, 약간 스타일링 하는 데 썼어요, 언니.
아, 그래 돈 얼마 모았어? 솔직히 말해봐. 얼마 모았어?
아니요.
돈?
없어요. <laughs> 그냥
에이, 구락하지 말고 얼마 모았어? 살짝 말해봐. 얼마 모았어?
170 정도 모았어요, 언니.
많이 모았다. 저기 130만 원만 빌려줘.
아.
민영아, 사장이 잘 돼야 직원이 잘 돼. 어? 언니 오늘 출소했잖아. 130만 원만 빌려줘. 응?
아.
아니 저기 더블로 해가지고 월급날 언니 줄게. 언니 지금 물건 할 돈이 없어서 130만 원만 알겠지? 응. 민영아, 내가 너 월급 밀릴까봐 상철이 오빠한테 네 65만 원씩 딱 주라고 내가 딱 얘기했어. 130만 원만 저기 ATM기에 가서 좀 뽑아와봐. 어? 한번 뽑아와. 언니가 너 월급날 130만 원 플러스 50만 원 줄게.
음.
어? 180 줄게. 잠깐 지금 급해서 그래 언니. 출소했는데 아무것도 없이 지금 나왔다.
어.
130 알겠지?
네, 언니.
내가 네 사장이야.
<laughs>
언니 양아치 같은 사람 아니야. 머리 잘랐잖아. 새로운 세상.
음.
알겠지?
네.
절센 미니. <laughs>